대표님께서 들어오니까 마스크를 새로 주시더라고요. 즉각 석방이라고 하는 마스크를 새로 주셨는데 저는 아주 한 가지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것만 좀 건의와 또 이렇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마스크 투쟁 시대를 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루이비통에서 30만 원짜리 마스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는 생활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거의 패션화 돼가지고 루이비통에서 30만 원짜리 마스크가 나왔다고 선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장거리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버스도 타고 전철도 타고 기차도 타고 많이 이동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. 그러면 10분의 1 정도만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. 그건 골수 토착 빨갱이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호감을 보이거나 관심을 보입니다. 그래서 말을 걸어오는 분은 우파입니다. 그리고 특별히 청년들이 어떤 관심을 보이냐면, 야, 저 사람 용감하다. 이게 옛날에만 해도 무시하고 이런 반응을 보였는데, 제 느낌에는 청년들이요, 아, 저 사람 용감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구호가 세 개거든요. 문재인 퇴진, 무죄 석방, 그리고 오늘 이제 대표님한테 이제 즉각 석방, 이 박근혜 대통령 상징하는 즉각 석방 이 마스크를 받았는데,
탄핵무효.
예?
탄핵무효.
무죄 석방이 아니라.
탄핵무효.
아, 탄핵무효, 예, 탄핵무효, 문재인 퇴진, 즉각 석방. 그래서 이 오른쪽에 태극기를 부착하고 왼쪽에 우리공화당하고 가운데 구호하는 이 마스크 투쟁을 하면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겨울에니까 추우니까 자연스럽게 마스크를 하게 돼요. 이제 점점 더워지면 또 사람들이 마스크를 또 싫어하게 되는데, 항상 의전상 태극기는 오른쪽입니다. 그리고 보는 방향에서 왼쪽인데, 그래서 우리공화당과 함께 해서 마스크 투쟁을 좀 가열차게 하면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건의를 드립니다. 우리 오늘도 이 추운데 전국적에서 고생하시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또 전국적으로 시청해 주시는 우리 애국 동포들에게 다시금 감사드리고 마스크 투쟁 활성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